설마 또 top에서 탱커 시키는 거 아니지 태민아?
아 형은 이미 탱커야. 미안한데 숙박이 형.
아 그러지 마 진짜. 태민아 왜 그러는 거야?
형 그러지 마가 아니라 근데 그렇게 돼.
아니 태민아.
아 그게 아니라 형 근데 이게 형 지금 딜러 하면 뭐 할 수 있어 형. 그 생각은 좀 있긴 하겠다. 그건 인정?
그건 인정.
형 근데 그거 말고 없잖아.
top 트린다미 하면 안 되냐?
지자는 거지?
나 진짜 트린 믿어주면 안 되냐?
트린다미 할까? 좀 빡세지 않아 상대 CC?
아 근데 자신 있는 건 트린이긴 해.
형 이기는 거야. 형 이기는 거야지. 레드 오픽이면.
아 트린다미 할게. 나 진짜 나 한 번 믿어줘.
이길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돼.
오픽 트린 좀 짜치긴 했어.
님들아 잠시만요. 이상호 김봉준 보토
확인입니다.
예.
잠깐만요.
박 사장님, 그 혹시 제가 보려고 본 거 아닌데 무슨 제가 강아지 만지고 있는 사람이 이거 완전 개돼지네 이렇게 하는데.
돼지가 개를 조련하네. 이게 진짜 개돼지네. 이게 진짜 개돼지네.
사장! 네.
난 이상호 형은 개패지 top에서 만나고.
어? 나를?
어?
아 차라리 이게 맞겠다. 강은호 박사장이 미드 이게 낫겠는데?
저 미드 챔프 저 진짜.
아니 근데 감블러씨 top 존나 잘하던데 아까 보니까 나르랑 이런 거?
아니 근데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지금 top mid 지금 포커싱이 돼 있는데 죄송한데 제일 벨묵은 저기 서포 T형 김민교가 개벨묵.
그 정도 아니라고요 봉준님. 아.
오케이
그럼 혹시 저 제안해도 돼. 저 감블러랑 미드 한번 해보고 혹시 안 맞으면 강은호 박사장 이거 다시 바꾸면 안 돼?
아 인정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맛보자 맛보자.
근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간과해야 되는 게 top mid에 포커싱이 돼 있지만 서폿이 개벨.
아 개새끼 진짜. 나 씨발 보여줄게. 해봐 해봐.
민규 씨 조금 아쉽다.
저지랄하고 하는 말이 김봉준 뭐 릴리아보다 캐리력이 없다 이지랄하네 미친 새끼. 아.
오.
뭐 할래 준수야 뭐 할래 준수야 뭐 할래 하고 싶은 거 해.
사그말 사그말 사그말.
면상 좋은데?
좆된다 좆된다.
어야 든든한데? 야.
끝났다.
아이 그것만 약속해. 나 팀에 탱커가 없어서 탱커 한 거야. 나 칼 잘해. 어?
알아 맞아.
어?
아무도 부정하지 않아.
칼 잘해.
아무도 뭐라 안 해.
나섰어 정말 존나 날카로워.
어, 칼 잘해 나도. 팀에 탱이 없어서 내가 나간 거다. 절대 칼을 못해서 나간 게 아니야 민규야.
아 알지.
인정 인정.
아, 나 오케이.
누구나 아는 사실.
나 화장실 오케이 팀에 믿음
누구보다 잘 알지.
쓰는 게 멋있는 거 알지?
그래 이거야.
간 거야?
드디어 이길 맘이 있네. 저 새끼 존나 좋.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고열 빨고 캐리 못하는 애가 쟤야.
난 블라디 그래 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근데 이제 most 나온 거야.
진짜 이건 이겼다 얘들아.
나이스.
빵.
나이스.
top이 칸이 아니라 <laughs> 박사장이에요.
미드 갈게요.
칸이 아니라.
아, 하지마 하지마 진짜.
아니.
하지마 하지마.
질문으로 칸이냐고 물어봐가지고.
아 다음 판에 진짜 또 보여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야.
아니 준수 데리고 지네. 와.
찐막인가요 혹시?
저 그만하고 싶어요.
아 그러면 찐막 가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찐막 이 말 나오는 멘트부터 4시간 뒤에 끝나요. 그래서
아니 진짜 찐막 가죠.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찐막이에요 여러분.
잠 좀 잡시다.
아니 근데 더 할 거예요?
깨박이 핏기가 없어 이제.
진짜 핏기가 없어. 아니 참치김밥님 억울하셔도 다음에 또 도전하세요. 다음에.
아, 도전이에요. 도전은 감블로랑 지금 감블로 지금 거의 나랑 비슷해.
아 근데 상호 형.
왜?
그 밸런스 이거 억벨이다.
아 지랄 좀 하지마 니도. 다 했는데 뭘 억벨이야 자꾸.
참치김밥님 근데 네? 이게 깨상보 맨날 연패하다가 한 명만 찢어졌는데 이게 당신이 패했는데
근데 이게 억까예요? 갑자기 미스포춘 군각이 존나 날카로워.
아니 근데 참치김밥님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저희가 참치김밥이 없으니까 저희가 콜이 정돈이 됐어요.
깔끔해진 것 같아.
아 깔끔해졌다니까요.
깔끔 미치라. 나 저판 아무 말도 안 했어. 니네 그 게임 할 때 bottom에서.
아니 제가 상호 씨 그 조이 수면 맞고 제가 바로 잠들었어요. 예? 제가 진짜 수면 맞고 여기 잠깐 잤어요. 3초 동안 진짜 그 동안 3초 동안 잤습니다 제가.
아니 그러면 아 그럼 상호 씨 지금 몇 승 몇 패예요?
공교 가자.
1승 5패라네요 씨발.
그럼 당신이 커스텀 해야 돼요.
박봉 3개교 가겠습니다. 박봉 3개교 가시죠.
나이스! 이겼다!
말했잖아 밴 픽부터 저 이거 박준수가 게임 터뜨린다니까.
아니 니네가 왜 씨발 위쪽만 게임하고 위쪽 족같이 하고.
아니 근데 순수 미드 차이 좆되긴 한다.
아 지랄 좀 하지.
아니 이게
아 씨발.
아니 근데
아 씨발.
아니 근데 이게 미드님이
병신 같은 소리 좀 하지 마 이 개새끼들아. 아, 개같다 씨발 진짜.
많이 억울해 보니까 이대로 한 판 더 해보죠.
아 김민교 박사장이 아니 씨발 김민교 새끼는 top만 하루 종일 쳐가가지고.
근데 매장님 다른 사람들 뭐 3승하고 4승하고 할 때 당신 1승 7패 했는데 누구 잘못이에요?
왜요? 아 난 아니야니까. 난 아니라고.
상훈님 1승 6패신데 저도 1승 6패라 top mid 문제가 맞습니다. 죄송한데.
묻지 마시라고.
아니 상훈님 인정할 거 인정하셔야 돼. 어느 정도.
나를 안 싫어요. 나를 왜 묶어요?
1승 6패를 했는데 도대체 뭐가 억울하냐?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6연패가 다 억울하지?
방송감이 아니라 진짜 억울한 거예요?
네.
여기서 미드만 바꾸죠.
존나 좋다 씨발 새끼들아. 해봐야 해봐. 야 감블로니 졸러 가봐.
이거 그냥 던져봐요 미니언에 막 심심하면.
네.
살짝 얘한테 Q.
에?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예?
아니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미친놈인가? 이거 뭐예요 이 새끼? 얘 1렙 때부터 이래요. 이거 저
아니 갈리오 서포 존나 약하네.
아니 SM이에요?
예?
맞는 거 좋아하시죠?
아니, 아, 민교야, 왜 그래 또.
아니 진짜 잘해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지 혼자 들어가다 자꾸 뒤져버리네.
갈리오 진짜 약하네. Q. 와.
이거 다 놓치네.
2레벨에 W 마순팔 때마다 상대 맞춰요 그냥. W는 맞추기 쉽고.
이 찍었는데?
괜춘? Q로 먹죠.
네.
서포 갈리오 개 약한 거. 이거 Q E 깔아놓고
오케이. 아 이런 느낌 확인했어. Good.
잭스가 어딜까?
몰라, 몰라.
위에 스타트 같은데?
오케이.
위에 시작 같긴 해.
매날렸어요. 여기 맞춰.
비슷해요.
준수너만보님 구독 4개월 감사합니다.
위에다, 위에.
잭스?
위에요.
잭스 위야, 잭스 위.
아, 오케이.
W는 마순파에 돌면 또 W 한번
나 이거 할 수 있긴 해. 너 3대 언제 찍혀, 갈리오?
3렙 이제 지켜.
어. 근데 뺀다.
이런 느낌이군요. 확인.
예.
나 집 찍을게.
잭스 온다.
아, 까비.
도망쳐.
까비.
형님 잡자. 스킬 써.
라칸 내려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 죽을게. 괜찮아 괜찮아. 수피kill보다 내 킬이 더 좋음.
안 괜찮을 땐 언제예요 이거?
아니 CS 못 먹어서 진짜 괜찮아요 상대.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을만한데? 따라가면?
왜 테리 안 타지냐?
네 포탑. 나이스 빼야 돼요.
나이스.
존나 잘했다.
있긴 했다.
죽나?
이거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하게.
애쉬 궁 맞은 건 어쩔 수 없다. 애쉬 궁 있습니다.
애쉬는 있다.
유충 뛰죠?
저도 유충 뜁니까? 오케이.
예.
먼저 친다.
잭스 노플?
엑스 노플 확인.
로덴이 동반자 안 나와요?
먹어봐요. 천천히 한 번 빼, 한 번 빼. 루시안 물리면 안 돼. 이거 먹고 빼. 잠깐 기다려. 직스랑 뛸 거야.
나 미드 바꿔 올게. 미드 바꿔 올게.
요네 이 빠졌고.
빼봐, 빼봐, 빼봐.
애쉬 궁 빠졌다. 애쉬 궁.
나도 가고 올게요.
애쉬공, 애쉬공.
나 궁 있어?
기다려.
나 궁 돌았다, 궁 돌았다.
다시 녹던 궁 돌면 녹던 궁 박아.
어, 어, 어.
나 궁대. 오리아나한테 박아, 오리아나.
가자.
지금부터 go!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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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노플이긴 해. 오리아나 궁은 있어.
위쪽 물렸다 크산테.
나 괜찮아.
위쪽.
크산테 해보든가.
가자. 딴데 천천히 딴데 사는 거 위주로.
요네 볼게. 요네 볼게.
뚜까 요네. 됐어 유충 먹어.
바로 쳐봐. 애쉬 바로 와.
응. 나 근데 좀 무서워. 갈렸어.
현대 텔 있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없어?
없어.
나 공 없고.
저거부터 뭐 봐봐.
치자. 릭스 mid 받고 있다. 이거 먹자. 우리 하나 거기서 견제해줘.
견제 좀. 나 이제 뺀다.
먹고 빠질게. 먹고 빠질게. 위로 우리는 위로 빠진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얘들아. 빠져야 돼.
지금 오리아나
혼자지 오리아나.
혼자의 확률이 크긴 하네. 직스가 근데
야 이거 나 애쉬궁 맞았어.
죽었다. 버려. 이건 어쩔 수 없어.
전멸도 안 된다.
이거는 저쪽이 잘했다.
애쉬궁은 사고야.
나 이거 텔로 보면 안 되냐 mid?
얘네가 무리하면 직스 평타 친 다음에 W 포탑에 평타 치고 포탑에 W 평타 포탑에 W. 괜찮아 조이지마. 뒤로 한번 빼고 W. 야. 여기 직스 궁 써줄 생각해야겠다. 싸움나면.
나 드럼 살짝 볼게 이거.
텔 준비해.
볼게. 나 뒤로 보고 있어 이거.
빨리지 말고. 크산테 왔어.
봐봐, 크산테가 다 잡을 만해. 크산테 궁 지르고.
오리아나 봐도 돼.
야, 잡아봐, 다 잡아봐 얘들아. 얘 노플, 얘 노플.
아, 야, 얘?
야, 이거 노궁. 궁 없어.
잡아야 돼.
와, 나 방금 개지렸다.
허허.
직스 와서 W 좀 써줘 얘한테. 포탑.
맛있네요.
그 표시가 뜰 거야. 어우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용 가자 얘들아, 용 가자.
그러니까 표시가 뜰 거야.
표시가 뜨면 W 쓰면 돼.
표시.
표시가 평타 W 깔아.
저처럼 없어요. 다 썼어요.
없어요. 오케이.
네.
병신이네.
용 갈 수 있나? 나 텔 없는데.
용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면 오, 야 오리아나 쪽 보자. 공 방어돼.
뻥이요.
야, top 깔아.
먹어도 되겠다.
top 깔한다.
자, 재능충이잖아.
이게 뭐야?
아, 첫 판인데. 아, 봉준 씨가 지렸어?
재능인가?
역시 나의 꿈.
졌다, 씨발. 연계 지렸다. 깨방 이제 꺼져.
아, 예.
꺼지시고. 야, top 둘이 가서 요네 잡을 생각해라.
그러려고. 알긴 해, 우리 가는 거.
알면 끝인 듯?
나 mid 갈게.
이거 여기는 싸움 난다 얘들아. 녹턴 궁 가자.
없어.
녹턴 궁.
궁 없어.
아, 궁 없어. 오케이, 가. 싸움해. 괜찮아, 쪼이지 마.
제가 다 밟아놨어요.
요네 궁 조심해.
너 각 안 나오긴 한다.
난 top 갈게.
이거.
직스 막 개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앞에 있는 애한테 계속 폭탄만 던져.
오케이.
형 이거 먹어.
깨박이 형.
어?
네가 와 하면 돼. 알겠지?
이거 SR이야 SR.
응응.
그게 뭔 말이지? 어?
근데 너가 오라고.
어?
내가 여기서 poking 할 테니까. 그런 느낌.
아,
조심 조심.
바로 친다 이거. 빼서 칠게.
바로 치자.
아래로 끌 거야 위로 끌 거야?
야, 텔 탔다.
아, 텔 탔다. 천천히. 직스 자리 잡아. 직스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여기로.
내가 한번 빨아봐야겠는데. 용 툭툭 칠게.
여기 물리기 싫은데?
야, 직스야 poking. 야, 녹턴 궁켜. 녹턴 궁켜. 우리 하나 쪽. 우리 하나 쪽. 와봐, 일단 천천히 와봐.
요네 안 되나? 요네 안 돼 이거? 요네 돌아온다. 요네 돌아온다.
이거 안 되냐 얘들아? 이게 왜 이렇게 야, 노플.
이거 안 돼? 예?
에?
이거 먹자.
나 집 갔다 텔?
여기까지 할까?
나 집 갔다 텔?
이거 그래, 집 갔다 텔 타. 다시 용하자. 바론 와드 해야 돼. 얘들아 와봐.
내가 해줄게.
쳤다 쳤다 쳤다.
얘들아 해야 된다.
공 썼어?
나이스.
잘 갈았다. 천천히.
없다. 나이스.
그한테 공 몇 초? 와볼래?
나 공 9초야.
뒤에 물렸어 우리.
천천히 해봐. 딜해봐 딜해봐. 여기 요네. 딜해봐. 직스야 계속 막 던져 막.
아니.
좀 와봐 좀 와봐. 나 간중 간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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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애쉬 없어. 상대 애쉬 없어. 상대 애쉬 없어.
나 15초.
직스 나올 때쯤 한번 박아볼까?
직스 나오면 할만할 듯. 우리 하나 존약이네.
내가 궁으로
애쉬를
애쉬 잡아야 돼.
나 5초임.
5초래.
2초.
애쉬 간다.
불 꺼. 가자.
나 물렸다.
애쉬.
거기 너네끼리 해. 천천히.
나이스.
하고 있어.
아래 요네 공조심. 요네 공조심.
더 안 되냐?
이거 더 안 되지?
더 안 돼, 더 안 돼.
합 간다. 하지마.
나랑 녹턴만 들어가고 크산테가 루시안이랑 직스 쪽 봐줘.
확인.
나 이거 먹으면 16렙. 늑대 먹고 갈게.
미드 계속 3푸시 한다.
애쉬궁 의식해라 얘들아.
mid 3push 기다려야 돼.
자리 잡는다.
지금 poking 해봐 천천히. 애쉬공 의식하고. 여기 길목에 2 던져봐.
나 2초.
요네 안 보이긴 한다.
요네 도는 거 의식해야 되긴 해.
좋아, 톡톡 쳐봐, 톡톡 쳐봐.
직스 계속 poking.
미드에 텔 탔다.
온다 온다. 루시안 물리면 안 돼.
아이고.
루시아나.
아, 물려버렸다.
아, 루시아나.
아, 미안하다. 이게 빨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천천히 해봐. 와봐 와봐. 한 더 빨고 poking. 운수 쪽. 안 되네 알더라 이거? Poking.
살아볼래 일단? 최대한 살아봐.
살긴 했어.
와, 내가 던졌는데 이 정도면 일단 살아봐, 일단 살아봐. 어? 그냥 빠져봐.
나 텔 있어.
야, 루시아나 너 상대 들어오면 때려야 돼?
아, 내가 빨려고 했는데 반응을 못했어. 미안 미안.
절대 못
야, 얘네 간다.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줘야 돼, 줘야 돼.
아, 네 녹턴 피해서 줘야 될 거야.
아, 줘, 용 줘야 돼. 줘야 돼. 끝, 끝, 끝.
나 가인 나왔다. 나 한 턴 더 사니까 그냥 나한테 박아줘. 진짜 루시아는 그 빼주고.
우리 아랫바에게 먹혔어.
아랫바에게.
애쉬공 빠졌다. 애쉬공 빠졌다.
루시안 조심.
빠지면 돼.
녹턴 궁 <clears throat> 얘네 사이드 먹으러 갈 때 녹턴 궁 끄고 우리가 먼저
애쉬 해볼래? 애쉬 해볼래?
애쉬 볼래? 애쉬 쪽 와봐. 천천히.
좋다.
천천히 해봐.
아래 봐줘.
나 가인이야,
직스궁, 직스궁, 직스궁.
끝났어.
나 가인이야.
천천히 천천히 딜해. 요네 요네 요네.
됐어. 난 못 살아 이러.
와.
애쉬 못 잡았다 뭐.
잡았고.
때려봐, 때려봐. 나이스.
잡았어. 천천히 해봐.
나이스.
해봐. 이겨, 이겨, 이겨.
상태 뭐야?
가봐 가봐. EQ 돼? 형 Q.
Nice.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때려 때려.
와 와 와 와. 어, 애쉬 조심.
천천히. 아 이거. 이제 이 몇 초야?
이 없어, 이 없어.
걔 노플 노궁.
아,
아, 씨발. 아, 이 방어막도 없었는데. 아.
애쉬가 저게 살았나 보네.
아, 애쉬가 저게 사네. 아,
아니 이게 그러니까 아, 저거 녹았어야 했는데 존나 아쉽네.
애쉬가 산 게 존나 오버야. 네, 괜찮아 괜찮아.
용할까?
어차피 애쉬는 또 우리가 죽일 수 있어.
다음 마지막 템 뭐 할까?
풀 빠졌어. 풀 방어막 둘 다 빠졌어.
조냐?
또 빠르나?
포탄 막아, 포탄 막아.
상대 바론 끝났어 이제. 아.
나이스.
우리 하나 노궁.
나 텔 40초.
갈 필요 없긴 해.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맞췄어?
빨리면서.
poking해, poking해, poking해.
이거 잭스 들어온 거 먼저, 들어온 거. 오래 하면 오래 하나 공 돈다. 빠지면서 해볼래?
한더 빼.
어. 직스만 살아봐, 직스만. 나이스.
나이스. 살아봐, 살아봐.
어, 집 가자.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살긴 했는데.
아, 이거 나만 막 집중해볼게. 어. 어, 요네, 어, 빠져봐.
바론시아는 이미 바이게랑 잡혔거든?
아레시아 할까?
야, 여기.
응. 용 32초. 미드 안 해도 돼?
살짝 poking해봐.
poking만 해, poking만 해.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 애쉬한테 빨린다, 이거.
나 뺐어. 야,
오리아나 no궁.
용 20초.
우리 no궁.
우리 no궁 때 걸까?
그래도 되고, 잠깐. 루시아 와야 돼, 기다려.
어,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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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집 갔다가 텔 타야 돼. 직스 집 갔다가 빨리.
일단 궁만 꺼놨다.
나 궁 타.
친다. 천천히 직스 텔 타.
응. 이따 나 텔 탈게.
야, 아래로 와. 다리 잡아.
응.
어디로 텔 타?
텔 타. 아무데나 타봐.
텔 탈 데가 없어. 와드 좀. 아무데나.
와봐.
나 여기밖에 없어. 여기 텔 탄다 없어.
직스, 요네, 요네, 요네.
하나 잡았어.
나 오리 하나 볼게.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오케이, 나이스.
할만해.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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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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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그래도 뒤를 다 놓고 왔어.
애쉬,
뒤를 다 놓고 왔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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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이거 아 근데 같이 봐줬으면 안 됐나? 뭔가 에바였나?
피가 없었어.
아, 이거 스틸 해야 되나?
텔 타긴 할게. 나 이거 싸울 거지?
스틸.
아,
아비.
아,
야, 뭐야? 아, 야, 나 타, 나 타. 야, 야, 뭐해? 아니 얘들아, 거길 왜? 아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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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왜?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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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이거 녹턴만 스틸 갖고 오는 건데.
Poking, poking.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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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직스 들어가, 들어가.
나 이건 안 돼, 이거. 분야 1초? 아, 이거 한 개다. 이게 한 개야.
예?
다 맞췄는데 안 된다?
와.
아, 아니 불러, 아니.
아, 미안, 미안.
야, 싫어.
내가.
아니 이게 실험?
와,
야, 이거 왜 진 거지?
아니 이걸 진다고?
와, 근데 이 게임을 지네. 와.
자, 잠깐만요. 제가 일단 잠깐 봉준님, 민교님, 깨박님, 그다음에 우리 사장님한테 순서대로 풀캠으로 진심 어린 사과 받겠습니다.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원님.
아, 저부터 할게요.
네. 아니요.
아니야, 저 일어났습니다. 잠시만요.
아, 일어나셨어요?
네.
예.
저 정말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런다, 씨발. 아니, 수고하세요? 아, 지랄하고 있네, 이 개새끼가. 사장님, 그만 보시고 진심 어린 사과 부탁드려도 될까요? 숙박님.
와, 나 근데 진짜 사용싸움 앞에서 이 오리 궁 진짜 나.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